안녕하세요. 국화소리카페 강창학입니다. 오늘은 Swish Max 4 프로그램으로 흘러가는 강물과 구름을 이중으로 합성하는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이 작업은 쉽습니다. 강물도 여러분들이 해봤고 흘러가는 구름도 해봤습니다. 그러면 합성하는데 쉬운데 순서가 틀리면 안됩니다. 구름부터 먼저 작성을 하면 난작업이 됩니다. 그러니까 강물부터 먼저 작성하면 다음부터는 쉽게 나갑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새로운 프로그램을 불러옵니다. 윗줄 메뉴바에서 윈도우를 클릭하고 아래 내려가서 Default Layout을 클릭해서 프로그램을 초기화합니다. 오른쪽에서 Movie Properties를 클릭해서 오늘의 규격의 작품의 규격을 설정하겠습니다. 오늘의 작품은 가로는 600픽셀로 하고 세로는 338픽셀로 보통 크기의 와이드 스크린으로 하겠습니다. OK를 클릭합니다. 왼쪽 아래 View 옵션을 가서 Fit Stage를 클릭해서 스테이지를 바르게 잡습니다. 그리고 toolbar의 오른쪽 위에 Import Image를 클릭해서 오늘의 준비한 사진을 찾아갑니다. 예, 한 장의 사진을 제가 준비했습니다. 규격을 아주 맞게 다듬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더블 클릭해서 스테이지로 바로 올리겠습니다. 스테이지로 올라왔습니다. 이거 와이드 스크린이죠. 그리고 이 아웃라인 패널에서 바탕 사진 오른쪽 옆에 자물통이 보이죠. 자물통 아래를 클릭해서 잠금 장치를 합니다. 왜냐하면 작업 도중에 이 바탕 그림이 흔들리면 작성자가 당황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흔들리지 말라고 고정시켜 놓은 것입니다. 그러면 이 그림에서 강물을 흐르게 하고 구름을 흘러가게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 작성하는 방법을 앞에서도 말했지만은 강물부터 먼저 작성을 하고 그 다음 구름을 작성합니다. 순서가 바뀌면 난작업이 됩니다. 그럼 해보겠습니다. 아웃라인 패널에서 씬 1을 클릭합니다. Toolbox에서 펜 축을 클릭합니다. Properties 패널에서 Fill Color를 클릭합니다. 위에 올라가서 Select Fill Type을 클릭합니다. Solid를 클릭해서 펜촉 끝을 solid화 합니다. 그리고 스테이지로 가서 펜촉으로 강 물결 가장자리를 점 찍으면서 클릭해서 바탕 사진과 강 물결을 분리해 내겠습니다. 점 찍는 선을 물결과 가장자리를 너무 가까이 가면 좋지 않습니다. 그러면 잔디가 딸려들어서 움직이게 되니까 조금 경계에서 약간 떨어지게 하는 편이 안전합니다.
약간 물결파를 주지 않더라도 사진 자체가 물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정확하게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처음 시작점과 마지막 점이 만나면 동그라미가 생기죠. 펜 쪽 끝에. 이때 클릭하면 solid가 됩니다. 그러면 outline으로 와서 방금 생긴 shape을 잡고 Shift 키를 누른 채로 바탕 사진을 잡아서 두 개의 목록을 한 묶음으로 묶습니다. 묶어서 메뉴바로 올라와서 Modify, Grouping, Group as Shape으로 클릭합니다. 그러면 겹쳐진 부분을 공란 처리하겠습니까? 라는 질문에 아니요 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러면 이 solid 부분, 파란 부분이 물결 부분을 물결 모양이 나와야 이 물결을 흐르게 할 수 있죠. 그럼 제 모습을 찾아오겠습니다. Properties 패널에서 Fill Color를 클릭하고 올라가서 Select Fill Type을 클릭하고 Solid를 클릭해서 Solid를 삭제합니다. 삭제하고 다시 Fill Type을 클릭해서 아래 내려서 강물 본연의 이미지를 불러옵니다. 그래서 이미지를 클릭합니다. 예, 강물 자체의 사진이 나왔습니다. 그럼 이 강물 자체 물을 흐르게 하려면 이 사진에서 물 부분을 분리시켜야겠습니다. 그렇게 하려면 메뉴 바로 올라가서 Modify, Grouping, Ungroup을 둘러 나눠주겠습니다. 각 물결 부분과 바탕 사진과. 그러면 위에 있는 부분이 물결 부분입니다. 이것을 잡고 Properties 이름란에 커서를 넣고 한영 변환 키를 누른 다음에 이것을 물결, 물이라고 쓰겠습니다. 그냥 한글로 물이라고 쓰고 엔터를 칩니다. 그리고 나서 이 부분에 이제 만들어서 저장해 놓은 물결 소스를 불러오면 되겠죠. 해보겠습니다. 위 메뉴 바로 올라가서 Insert를 클릭합니다. 밑으로 내려가서 Import Animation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각 물결파, 전번 시간에 우리가 연습해서 만들어 놓은 물결파 소스가 있죠. 이것을 클릭해서 모니터에서 보면 물결파가 잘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 열기를 합니다. 확인을 합니다. 물결파에는 마스크 앞에 체크를 해제해야 됩니다. 해제하고 Import를 클릭합니다. 물결이 스테이지에 올라왔습니다. 물결파 소스가 올라왔죠. 그럼 outline 패널에서 아래 물을 잡고 올림 화살표령에서 한 칸 제일 위로 올립니다. 물을 올리고 나서 그 다음 toolbox로 가서 화살표 선택 툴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스테이지에서 바탕 물결 바탕 사진을 한번 클릭합니다. 그리고 키보드에서 아래 방향 키를 한번 누르고 우측 방향 키를 한번 눌러줍니다.
그리고 나서 outline 패널로 와서 물을 잡고 Shift 키를 누른 채로 아래 강물결파 목록을 잡아서 두 개의 목록을 한 묶음으로 묶은 다음 메뉴바로 올라와서 Modify, Grouping, Group as Movie Clip을 해줍니다. 그리고 Properties 패널에 와서 Use Bottom Object as Mask 이것을 클릭해서 마스크의 작용을 활성화시켜 줍니다. 클릭합니다. 그럼 Play Movie를 해보겠습니다. Play Movie. 예, 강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럼 작품은 잘 되었습니다. 다음은 이제 구름을 이제 작성할 차례죠. 그러면 스톱하고 이 movie clip을 잡고 Properties 패널의 이름란에 가서 한글로 강물이라고 써주겠습니다. 강물이라고 쓰고 이것을 outline 패널에서 제일 아래로 내려놓겠습니다. 아래 내림표 화살표를 이용해서 아래로 내려놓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이 구름을 움직이게 하겠습니다. outline 패널에서 Scene 1을 클릭합니다. 또 똑같은 작업이죠. Toolbox에서 펜 축을 클릭합니다. Properties 패널에서 Fill Color를 클릭하고 Select Fill Type을 클릭하고 Solid를 클릭합니다. 같은 작업입니다. 그럼 하늘 부분에 커서를 놓고 시작은 어디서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작성자 마음대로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 나무 부분을 갈라냅니다. 이렇게 나무 같은 숲이 윤곽이 큰 것은 그대로 다 살립니다. 살리고 윤곽이 적은 것은 무시하고 지나가도 됩니다. 가능하면 할 수만 있다면 다 살리는 편이 좋지요. 시간이 걸리더라도 이렇게 윤곽이 큰 나무는 살리는 것이 좋습니다. 강가에 큰 나무가 있을 수 있으니까. 이건 마음대로 되지 않지만은 경계선에서 하늘 부분이 딸려 들어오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나중에 구름이 움직일 때 지장이 약간 있습니다. 그래서 총총된 나무 모습은 신경 쓸 필요 없이 크게 윤곽만 잡아서 클릭하면 됩니다. 총총된 것은 우리가 커서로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윤곽만 잡으세요.
이렇게 해서 마지막 부분과 만나면 작은 원이 생기죠. 이때 클릭합니다. 그러면 나가서 outline에서 shape을 잡고 아래 바탕 사진 목록을 잡아서 두 개의 목록을 묶은 다음에 메뉴바로 올라와서 Modify, Grouping, Group as Shape을 합니다. 그럼 겹쳐진 부분을 공란 처리하겠습니까? 라는 말에 이번엔 예를 합니다. 아까 강물을 할 때는 아니요라고 했죠. 이번엔 예라고 합니다. 이 부분을 공란 처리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공란 처리하겠습니다. Property panel에서 Fill Color를 클릭하고 Select Fill Type을 클릭하고 Solid를 클릭해서 Solid를 삭제합니다. 이 Solid죠. Solid를 삭제합니다. 그리고 다시 Select Fill Type을 해서 아래로 내려가서 본 이미지를 찾아옵니다. 예, 본 이미지 갖고 하늘 부분만 공란이 됐죠. 그러면 이 부분에 구름 소스를 불러오겠습니다. 제일 위에 메뉴바에서 Insert를 클릭하고 Import Animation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구름 640, 480, 지난 시간에 우리가 연습하면서 저장해 놓은 것이죠. 이것을 클릭합니다. 예, 구름이 모니터에서 움직입니다. 열기를 합니다. Import를 클릭합니다. 구름은 앞에 마스크가 있어야 합니다. 체크해서 마스크를 한 다음 Import를 합니다. 구름이 스테이지에 들어왔습니다. 그럼 이 구름을 아래 방향 화살표를 잡고 제일 아래에 내려놓습니다. 모든 것은 처음 시작할 때 순서대로 해야 됩니다. 제일 먼저 강물을 먼저 작성했죠. 그럼 강물을 잡고 제일 위에 얹어 놓습니다. 예, 됐습니다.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Play movie. 예, 강물이 흐르고 구름도 흘러갑니다. 여기서 조금 이상한 것은 윤곽이 있죠. 그림이 있는데 중간에 네모가 좀 눈에 그리키죠. 이것은 뭔가니까 우리가 작품을 할 때, 규격할 때 가로 600이라 했죠. 세로 338 wide, 이게 wide screen입니다. 조금 전에 우리가 구름을 불러올 때 마스크를 활성화한다고 체크를 했죠. 이것이 600에 4개가 마스크입니다. 작품이고 위에는 구름 소스는 큰 거죠. 640에 480인데 큰 것 속에 작은 작품이 이렇게 덮어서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 작품에는 요 마스크를 살려서 나온다. 요 안에 거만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블로그나 카페에서는 어떻게 되는가? 메뉴바로 올라가서 파일을 클릭하고 테스트를 클릭합니다. 플래시 플레이어를 클릭해 봅니다.
그렇게 하면 이렇게 무비 창이 나오는데, 예, 마스크 안에만 나왔죠. 가해 것은 안 나오죠. 실제적으로는 이렇게 나옵니다. 확인했으면 창을 닫고 작품을 저장해 두었다가 웹에서 불러 올려서 확장자 파일로 변환시켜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국화소리 카페 강창학이었습니다.